카타나 시즌 부패 스킨 크로마까지. 리밴드로 얻을 수 있는 하차 스킨. 요번 리밴드 놓치면 울트라 상자 말곤 다 없으세요. 나머지는 전부 백사고 보석. 시즌 한정으로 나오는 듯하다. 괴수진압 시즌 부패 스킨. 전설이고 메카라서 크로마가 있음. 백사구 3개. 79보석. 킹프랭크 마냥 개비쌀 예정. e스포츠 스킨이라는데 79보석. 29보석 쌉가성비 라인업. 다소 밋밋한 분들, 얘는 널리 사면 대충 끼워 넣어줄 듯. 짬제용까지 29보석 good.